추워? 시련 존나 좋다.
와, 죽을 것 같네.
추워요?
추운 게 아니라 안 추워, 날씨. 몸은 안 추워.
오늘 안 춥다니까?
근데 오토바이 타니까 불안해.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코가 좀
어? 저번 주 정도만 안 썼어도 바람 많이 안 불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안 추웠대.
아, <laughs>
오늘부터 추운 거야, 지금.
아이, 뭐
서울 엄청 춥다던데?
오토바이 추워야 맛이지. 근데 재밌어. 별로 안 추워. 편의점에 내복 팔지.
유니클로?
야, 제주도는 내복 안 팔고 그러지 않지? 그치? 어.
야, 이게 충전 좀 해줘.
야, 문 열어. 이 개새끼야. 추워 죽겠는데, 씨발. <laughs> 어, 안쪽으로.
히터 좀 틀어놔요.
아, 씨. 숨 쉬었어, 숨 쉬어.
아니 코가 존나 시려운데?
아, 이게 산이 높으니까 추워.
야, 무슨 히터 씨발마 뭐 이거 환풍기냐?
응.
<laughs> 아유, 히터를.
그러니까 바람을 안 불어. 근데 뭐가 진눈깨비 약간 뭐 비슷한 게 뭐가 떨어진다.
예, 아까부터 비 같이 오더라고 살짝.
마스크를 껴야 되나? 아씨, 코가 존나 시려운데.
이거 해야 되겠다. <laughs> 아이씨, 간지 때문에 빼놨었는데. <laughs> 내가 이거 어?
마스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유니클로 가자. 이거 하나씩 사. <laughs>
목토시예요?
이거 좋아. 5,000원. 손끝이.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많이 안 시려운 거는 온도가 존나 낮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치.
예, 바람이 존나 부는 거지. 겨울에 오토바이 타면 손가락 깨진대. 사진 한 장, 야, 사진 한 장 찍고 가자.
출발할 때만 좀 살짝 돌려놓고 하고 괜찮더라.
씨발.
네.
근데 이거 뭐 배경이, 난 저 산이 좀 괜찮을 것 같아갖고.
와, 손 시렵다.
브레이크가 안 드니까, 브레이크 안 드는데 그 길 있잖아요, 형님. 밑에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결 있는 길.
그래.
거기서 브레이크 안 되니까 <laughs> 씨발.
아니, 그리고 바닥이 지금 바닥이 살 얼었어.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 tread가. 예, 얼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딱 이렇게 맨바닥을 보니까 얼었더라. 그래서 내가 천천히 속도를 줄인 거야.
어. 어.
이제 여기서부터는 괜찮아.
아, 오, 내려오는데 브레이크가 안 되니까 급 커브 막.
내
<laughs>
이제 산은 오지 말자.
야, 영민아.
이제 내일부터는 <laughs> 안 되겠다.
영민아. 존나 편하다.
여기가 좋아. 그렇지.
어?
존나 편해.
이거? 이게 러버 마운트라 엔진 자체가 이 흔들리는 그 또 그게 있어.
아, 좋네. 근데 아구가 존나 아프다. <laughs> 아니, 제가 핸드클러치 안 잡은 지 오래됐잖아요.
아프지?
<laughs> 맨날 발로 잤다가 어이 존나 아프네.
알차가 안 켜지.
오면서 코너 존나 고민했어요. 그냥 N단 놓고 그냥 내려올까 그러다가 클러치 자꾸 잡으니까 씨.
안 된다, 씨.
나 보러 왔냐? 아, 이것들이 재수없게.
예.
많이 날라다니니까
예, 예, 예.
뭔가.
예.
여기 진짜 특이한 거 먹어. 특이할 거야. 안 먹어본 고기일 거야 아마. 원탁이는 삼겹살 먹고
왜요? 뭐 특수고기 보이는데?
그 미추리하고 먹어봐. 먹어봐서 더 맛있으면 더 시키고 일단 삼겹살도 시켰어.
시켰냐? 근데?
네.
네.
데킬라 처먹네.
그때 이게 삼겹살 2인분하고 그 내가 얘기했던 거
네. 네.
이게 맛있어.
아, 씨, 이게 뭐지?
어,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존나 맛있어.
껍데기가 붙어있네?
돼지가 아니라 닭 같은데 생긴 게.
이게 특이한 건데 이게 뭔지 몰라. 근데 맛있어.
뭐 미추리? 아까 뭐라고 했죠?
뭐라 맞아. 그런 말이야. 그런 말이야. 그런 류의 뭐 시고.
좀 빨리 익으라고 그냥 가운데 한번 잘라. 아, 이게 고기가 가운데만 익어 많이 못 올려.
두꺼운
이제 먹으라는 거지.
밥 2시간 먹겠다, 씨발.
천천히 먹어. 숙소부터 잡고 에어비앤비부터 알아볼까?
뭐야, 씨발, 굵은 소금이야?
네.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아까보다 불이 세다.
네, 많이 올라왔어요.
나았어.
와, 진짜 좋다. 넓어.
야, 여기 집이 어떻게 작다, 씨.
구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와.
여기가 되게
아니, 진짜 남자들끼리 놀기 존나 좋은 것 같아.
분리돼가지고.
아, 씨발, 여자가 없어. 아니 그 뭐야. 여기 무슨 뭐 밑으로 내려가서 바로 가면은 요 문을 열고 나가면 해수욕장이래요.
아, 그래?
어? 뭐라고요?
그랬는데? 밑으로 내려가서 뭐 문을 열고 나가면.
어디를 내려가라고?
어디를 문을 열라는 거야?
아, 밖에서 나가라는 건가?
아, 밖에서 하지.
뭐 나가면 바로 해수욕장이고 바로 편의점 있다고. 근데 보일러를 좀 올리라는데.
지금 안 춥다 생각보다.
어, 예, 지금 따뜻해요.
들어오니까.
화장실 두 개야.
다음에 또 오자 여기.
요거는 저쪽 끝에 방 안에도 있어, 화장실.
오, 씨.